아스톤 빌라와의 삼십이 라운드 원정 경기를 치르기 전 최근 리그 삼 연승으로 분위기가 좋은 토트넘은 십칠 승 삼 무 십 패, 승점 오십사로 사 위를 꿰찼습니다. 한 경기를 덜 치른 오 위 아스날과 승점이 같지만 골득실에서 앞서며 사 위에 안착했고 마침내 다음 시즌 챔피언스 리그 진출 티켓이 주어지는 사 위로 올라선 토트넘은 빌라와 경기에서 승점을 최대한 확보해 안전한 사 위권으로 진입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승점 차가 없는 오 위 아스날과 나란히 승점 세 점 차인 웨스트햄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사 위 가시권 안에 들었는데 언제든 순위가 뒤바뀔 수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은 남은 경기에서 많은 승리를 거둬야만 했습니다. 경기 시작 전부터 토트넘은 에이스 손흥민의 발끝이 이번에도 터지길 기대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사 일 뉴캐슬과 리그 경기에서 한 골 일 도움 맹활약을 펼쳐 팀의 오 대 일 대승을 이끌었는데 앞서 지난달 이십일 일 웨스트햄전에서 멀티골을 폭발시키며 두 경기 연속 골맛을 맛봤기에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의 발에서 골이 터지길 기대했습니다. 이런 팬들의 마음의 보답이라도 하듯 손흥민 선수는 다시 골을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세 경기 연속골과 함께 올 시즌 첫 해트트릭까지 달성했고 손흥민의 활약 속에 토트넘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파죽의 사 연승을 달렸습니다. 토트넘은 오늘 십 일 영국 버밍엄 빌라 파크에서 열린 아스톤 빌라와 이천이십일에서 이십이 이피엘 원정 경기에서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기록하고 데얀 쿨루셰프스키가 한 골 일 도움, 해리 케인이 두 개의 도움을 올린 데 힘입어 사 대 영 대승을 거뒀습니다. 지난달 삼월 십육 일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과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이긴 이후 이피엘 사 연승을 내달린 토트넘은 십팔 승 삼 무 십 패, 승점 오십칠이 되며 같은 날 브라이튼에 일 대 이로 진 아스날과의 승점차를 삼으로 벌리며 사 위를 지켜냈습니다. 이날도 어김없이 손흥민과 케인, 쿨루셰프스키 공격 트리오가 선발로 나서 모두 공격 포인트를 올렸지만 손흥민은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기에 충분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시작 삼 분 만에 골을 터뜨리며 세 경기 연속골을 달성했습니다. 해리 케인이 슈팅으로 연결한 공은 매티 캐시의 몸에 맞아 튕겨나왔지만 공은 공교롭게도 손흥민의 왼발 앞에 떨어졌습니다. 손흥민은 조금도 머뭇거리지 않고 강한 왼발 슛으로 왼쪽 골대를 맞고 들어가는 골로 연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선제골을 이른 시간에 허용한 탓인지 아스톤 빌라 선수들은 경기 초반부터 거친 플레이로 일관했습니다. 거친 태클로 토트넘 수비수 맷 도어티를 이른 시간에 내보냈고 거친 파울로 경고까지 받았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교체 카드 한 장을 부상 선수를 빼는 데 쓰며 다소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경기를 치러야 했습니다. 아스톤 빌라의 파상 공세를 골키퍼 우고 요리스의 선방과 수비수들의 방어 속에 잘 막아낸 토트넘은 후반 오 분 만에 케인의 도움을 받은 쿨루셰프스키의 득점으로 이 대 영으로 앞서가면서 비로소 기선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 대 영이 된 이후 손흥민의 원맨쇼가 시작됐습니다. 후반 이십일 분 다이어의 롱패스에서 시작된 공이 케인의 백헤딩으로 이어졌고 아스톤 빌라 진영으로 쇄도하던 손흥민의 발에 걸렸는데 손흥민은 키퍼와 일 대 일로 맞서며 손흥민과 케인의 마흔 번째 합작골이자 침착하게 멀티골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서둘러 선수 교체를 통해 전술 변화를 꾀했지만 손흥민은 자신의 멀티골이 나온 지 불과 오 분 만에 다시 골문을 열며 아스톤 빌라의 추격에 불씨를 꺼버렸습니다. 최고의 활약을 펼친 손흥민은 후반 삼십삼 분 루카스 모우라와 교체되어 물러났지만 해트트릭 하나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교체되어 나오는 손흥민을 격하게 포옹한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해트트릭으로 올 시즌 이피엘에서 열일곱 골을 만들어내며 지난 시즌에 기록했던 단일 시즌 리그 최다골 타이틀을 이뤘고 또 올 시즌 열여덟 골을 넣으며 두 시즌 연속 스무 골까지 두 골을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또 최근 폼이 떨어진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와의 격차를 세 골로 줄이며 올 시즌 이피엘 득점왕 경쟁에 불을 붙였는데 손흥민은 경기 직전까지 열네 골로 어깨를 나란히 했던 디오고 조타를 세 골 차로 제치고 득점 단독 이 위에 올라섰습니다. 케인과 손흥민 모두 월드 클래스 공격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외신들은 손흥민이 덜 각광받아왔다는 평을 내렸습니다. 케인은 당연히 칭찬과 박수를 받아왔지만 반면 때때로 손흥민 선수는 유럽 최고의 축구 선수들 중 한 명임에도 불구하고 다소 무시를 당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고 외신들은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은 올 시즌 케인과 동급의 활약을 펼치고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최근 잘나가고 있는 케인과 비교할 때 상대적으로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손흥민 가세 후 토트넘이 리그 톱포로 인정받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이전까지 평가절하를 받던 손흥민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라는 점에서 축구팬들의 관심이 모아지는 상황입니다. 영국 플래닛 풋볼은 토트넘이 이천십오 년 여름 손흥민과 센세이셔널한 계약을 맺으면서 프리미어리그 톱포로서 위용을 갖추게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최근 몇 년 동안 다소 아쉬움이 있지만 손흥민 합류 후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 상위의 경쟁력을 유지했고 이천십육에서 이천십구 년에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매 시즌 챔피언스리그에도 진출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플래닛 풋볼은 손흥민이 가세한 이천십오 이천십육 시즌부터 이번 시즌 현재까지 쌓은 누적 승점을 토대로 순위를 매겼는데 토트넘이 사백칠십육 점으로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첼시에 이어 사 위에 올랐고 오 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육 위 아스날을 제치고 톱포에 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해당 매체는 손흥민을 이천이백만 파운드의 이적료에 영입한 것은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과 토트넘이 가장 잘 사들인 선수 중 한 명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에서 뛰며 쌓은 업적으로 한국의 아이콘이 된 손흥민이 토트넘 입단 후 백이십일 골을 넣으며 세계 최고 공격수 중 한 명으로 여겨지는 것은 놀랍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최근 기복이 있었던 손흥민을 두고 선발 여부에 대한 비판이 일었던 지난 기간에 반박한 내용을 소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콘테 감독은 손흥민은 결국 결과를 바꿀 수 있는 선수라면서 매 경기를 뛰는 선수가 일정 기간은 최고의 폼이 아닐 수 있지만 손흥민은 잘하고 있다고 본다고 밝힌 것입니다. 이어 콘테 감독이 그것은 선수의 득점 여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내겐 온전히 기량에 관한 것이다. 손흥민은 내 생각과 계획에 포함되어 있는 선수라면서 손흥민의 선발 출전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스톤 빌라의 제라드 감독은 토트넘과의 경기를 앞두고 수비에 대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최근 리그 삼 연패를 기록하면서 수비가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토트넘 공격진의 파괴력이 상당했기 때문입니다. 해리 케인은 완벽히 부활에 성공했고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 손흥민은 시즌 내내 가장 위협적인 공격수였고 케인과 손흥민에 이어 이제는 데얀 쿨루셉스키까지 막아내야만 했습니다. 손흥민은 빌라와 많은 경기를 치르지는 않았지만 킬러나 다름없는 존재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금까지 빌라와의 네 번 맞대결을 펼쳤고 세 골 일 도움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이십 시즌에는 역전골과 극장골을 터뜨리면서 승리의 주인공이 됐는데 이번 시즌에도 손흥민은 빌라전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면서 경기 최우수 선수에 꼽힌 적이 있습니다. 빌라 입장에서 더 이상의 패배를 맛보지 않기 위해 손흥민은 반드시 막아야 하는 선수 중의 하나였습니다. 손흥민의 기세가 무서워지면서 더는 월드 클래스 논란이 필요 없어졌습니다. 해트트릭과 함께 득점 랭킹에서 독주하던 무함마드 살라를 세 골차까지 추격했는데 페널티킥을 뺀다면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셈입니다. 토트넘 지휘 경력이 있는 팀 셔우드는 토트넘의 전반은 그렇게 좋지 않았다. 하지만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 손흥민과 해리 케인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둘은 계속해서 사람들을 놀라게 한다면서 손흥민은 어린 선수들의 우상이 될 판타스틱한 선수라고 박수를 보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해설위원 짐 베글린도 토트넘의 세 번째 골 장면에서 케인은 정말 영리했다. 케인은 손흥민이 달려가는 것을 알고 있었다. 다시 말하지만 손흥민은 절대 실수하지 않는다. 침착하고 강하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토트넘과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 후 손흥민 선수에 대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어떤 최고의 팀도 손흥민을 영입하려 하지 않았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다. 이상 지식큐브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